자, 이 브랜드 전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팔까지 있는 마네킹이라 벗기가 힘들어서 반팔 위에다 입혔어요. 이 여름에 참 예뻤을 어, 언밸런스한 오프숄더인데 이 길이감 좋은 이 밍크, 이거는 당근가로 드립니다. 진짜 이거 인터넷 찾아보시면 엄청 비싸요. 오리지널 밍크예요. 팔만 구천 원. 어머, 얘 왜 골반이 <laughs> 틀어졌냐. 아, 웃겨. 잠시만 보고 계세요? 얘는 수입이고 이 브랜드예요. 칼 라거필드. 네. 샤넬 수석 디자이너 그 브랜드. 자, 저한테 좀 핏이 크죠? 아줌마 옆으로 좀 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핏이 커. 이게 지금 아, 아까 사이즈 몇이었지? 아, 딱 육십육 사이즈예요. 칼 라거필드 파리스 육십육 사이즈. 육십육인데 여름에, 아니 <laughs> 겨울에 이런 화이트 톤 입으면은 엄청 어, 화사해 보이잖아요. 얼굴 완전 예뻐 보이는. 그리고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브랜드 옷들을 항상 소개시켜 드리려고. 근데 이런 음, 팔 부분, 이런 배색 부분이 굉장히 디테일이 고급스럽죠. 고급스러울 수밖에 없는 어, 브랜드 옷이고 트위드 느낌 나고 또 구스다운이에요. 구스다운. 엄청 가벼워요. 그리고 묵직해. 묵직하고 엄청 따뜻해요. 근데 가벼워. 네, 이 정도 여유 있고. 자.